안녕하십니까. 인자강사 이호성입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 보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있다라고 기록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거짓 선지자가 조금만 있어도 불행인데 거짓 선지자가 많다는 거예요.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안타깝죠. 거짓 선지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천국문은 좁아지고 지옥 백성들이 생산되는, 그야말로 저주 가운데 살게 되는 거죠. 저주가 뭐예요? 나병 환자, 가난한 자, 병든 자, 그렇습니까? 제가 방송설교에서 나병 환자가 불행하냐? 저주받았느냐? 누가 불행하냐? 이런 강의를 했어요. 아마 유튜브에 강의한 거 있을 거예요. 나병 환자 집에 예수님이 들어가셨어요. 불행합니까? 예수님은 부자 집에 들어가지 않아요. 잘난다고 떠드는 자들의 집에 들어가지 않아요. 나병 환자 집에 들어가셨어요. 주님이 계신 곳이 천국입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이 순간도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거짓 선지자가 적어도 그 영향력이 대단한데 거짓 선지자가 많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가 너무 많아요. 특별히 한국에는 거짓 선지자가 너무 많아요. 이단 사이비, 가짜 목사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구원 받겠다고 교회 다니지만, 예수 믿겠다고 교회 다니지만 결국은 지옥불로 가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에게 다 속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는 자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이호석이가 거짓 선지자들에게 빠지겠습니까? 미혹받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절대로 그럴 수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나는 성경을 확실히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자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미혹받을 수 없어요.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치고 거짓 선지자들이 저에게 찾아와서 나를 미혹하려고 해도 그것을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에게 빠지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답답합니다. 문제는 두 가지예요. 첫째는 성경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다. 두 번째는 성령을 받지 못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성령이 내게 오셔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성령이 없으니까 거짓 선지자들에게 빠지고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그렇게 천국문을 막고 지옥문을 여는 거거든요. 불행한 거죠. 한국의 교회가 많고 목사들이 많아요. 근데 대부분이 다 거짓 선지자예요. 그리고 다 천국문을 막는 교회들입니다. 종교 생활하고 구원받지 못한 기독교인이 되고 그리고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고 저주 아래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거짓 선지자가 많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가 정말 많아요. 성경대로예요. 그런데 그 이단들에게, 그 사이비들에게 무수한 사람들이 몰려가요. 안타깝죠? 그렇습니다. 방송을 들으셨다면 댓글로 소통하세요. 소통하는 자는 성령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꺼지지 않는 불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왜 그 어마무시한 소리를 하느냐.
성령 없는 자들이 꺼지지 않는 불로 들어간다. 틀렸습니까? 듣기 싫어요? 그러나 이것은 진실이에요. 나는 인자 하나님을 전하고 있어요. 성경 본문을 그대로 전하고 있어요. 성령이 없는 자들은 꺼지지 않는 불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도 성령이 없고 그들에게 속는 자들도 성령이 없어요. 그러니까 꺼지지 않는 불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이 오성이는 성령 하나님이 내 속에 계시기 때문에 저들에게 속지 않고 미혹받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방송을 듣는 이들이 성령 받으라고 외치는 거예요. 여기까지 방송을 들으셨다면 댓글로 소통하세요. 그러면 성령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통하지 않는 자는 성령 받을 수 없습니다.